3단계. 3단계. 근데 내가 원하는 건 뭐냐면은 요 녀석의 키가 평소에는 줄어 있으면 좋겠어. 이해되니?
네.
그러면은 요거를 어떻게 붙인다? Max로 하는 거야. Max가 뭔지 알겠어?
그, 네. 그 최대,
Max 이렇게 max로 바꿨잖아, 그치?
네.
자, 뭐 요건 알 거야. 근데 나는 요 녀석이 어디까지 늘어나길 바라냐면은 화면 여기까지. 자, 그래서 요거를 화면 높이까지 할 건데, 근데 화면 높이는 감히 내가 지금 정할 수 없잖아. 이걸 실행하는 사용자들의 브라우저 환경이랑 다 다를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내가 뭐 96 할 수 없어. 어떤 사람은 96이 한계겠지.
네.
근데 이걸 할 수 없기 때문에 CSS에 그런 게 있어. 자, 요게 아니라 요거야. max h screen. 스크린이 뭐냐면은 보이니? 이렇게. 즉, 요 녀석의 높이는, 요 녀석 지금 요 그린을 잘 봐. 그린.
네.
요 녀석의 높이는 뭐다? 스크린, 화면 액정의 높이 보다 넘어갈 수 없다라는 거야. 근데 잘 봐봐. 문제는 이 녀석이 이렇게 있고 상단이 여기 있고 여기 있잖아.
네.
요 녀석한테 지금 무슨 제한을 건 거야? 화면 높이보다 커지면 안 된다. 그러면은 이거를 더 줘보자. 됐지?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원하는 건 뭐야? 이 빨간색이 어디까지? 여기까지 내려갔을 때 더 이상 안 내려가고 어떻게 되길 바래?
스크,
생기길 바라는데 그렇게 되긴 되는데 뭔가 이런 애매한 게 생겼지.
네.
이건 왜 생겼을까? 요거. 얘는 왜 생겼을까? 잘 생각해봐. 자, 요 녀석은 화면의 높이만큼 커지면 안 돼. 왜냐면은 우리는 이 녀석이 화면보다 커지지 않길 바라잖아. 이 녀석이.
네.
다시 한번. 그러면은 잘 봐. 이렇게 할 수가 없고, 이렇게 할 수 없고, 아니다. 일단 요거부터 이해하자. 왜 커지는지부터. 되게 쉬운 거야. 자, 어떤 사람이 있어. 사람이 있어. 자, 생각을 해봐. 여기 문이 있어. 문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은 어떤 사람의 키가 굉장히 유동적이라고 생각해볼게. 특히 특이한 사람이야.
네.
이 사람은 여기가 문이 여기 뭐냐면은 0이고 여기가 2m 20이야. 그러면은 이 사람의 키가 몇 가지 늘어나야 돼?
200.
그치, 거기다 한 개를 줘야 되지. 근데 생각해봐. 이 사람이 머리카락이 있고 머리카락이 파마했을 수도 있고 모자를 썼을 수도 있잖아.
네.
여기까지 이해되니?
네.
머리카락이 한 10cm야. 그리고 모자가 20cm야. 이해가 돼?
네.
그러면은 여기가 화면 이렇게 액정이라 해보자. 요 녀석이 220까지 늘어나 버리면 실질적으로 뭐가 발생해?
너무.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는 거야. 몇? 30이지. 그럼 네가 뭘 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서 뭐 한 거야? 뭐가 발생한 거야? 이만큼 발생한 거야. 딱 정확하게 지금 요만큼 오버플로우가 발생했지 지금.
네.
그러면 어떻게 줘야 될까?
빼줘야.
그치. 아무튼 요거는 내가 이렇게 하고서 맞춰볼게. 이렇게 해서 max height는 100vh 아까 똑같아. 이게 똑같은 거야. 그럼 이런 게 발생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뭐야? CALC에서 머리카락이랑 모자를 빼줘야지.
네.
여기서 뭐에 해당하는 거야? 요거지.
네.
요거는 한 30픽셀. 이거는 네가 맞출 수밖에 없어. 이렇게 30, 70. 여기 이거 좀 남았지?
네.
너무 뺐어. 그러면 50 이렇게 한 50, 48 됐지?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사실 돼. 이해가 되니? 여기까지 됐어.
네.